여기는 서귀포시 하례동에 있는 쇠소깍 산물관광농원입니다. 이곳에는 그 문창민 한의원 원장님이 직접 재배하는 관광농원인데요. 여기는 한약과 미네랄을 풍부하게 먹은 한라봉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포토존도 있고 한라봉 따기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이곳을 찾고 있는데요. 가을부터 겨울 12월까지는 여기는 노지 효돈 감귤 따기 체험 활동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3월입니다. 이 3월 안에는 여기 쇠소깍 산물관광농원 하우스 안에 이렇게 탐스럽게 노랗게 익은 한라봉을 딸 수 있는, 따는 체험을 할 수 있는데요. 오늘도 보니까 가족들이 이제 체험을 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이제 찾고 있고, MBC와 KBS, SBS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도 이쪽에 기자들이 찾아서 방송도 하고 있는 그런 곳인데요. 여러분들도 제주 맛있는 한라봉 요즘 제철입니다. 산도 많이 빠져 있고요. 예, 이렇게 해서 한라봉도 구경하시고 또 조상들의 얼과 지혜가 담겨 있는 유물박물관도 구경하시고 이렇게 한라봉 따기 체험활동도 해보시는 것이 어떻습니까? 예, 후회 없는 관광입니다. 제주도 오시면 반드시 거쳐야 할 이제 필수 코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관상용 한라봉인데요. 여기는 체험활동 전에 체험활동 있는 공간이 있는 반면에 여기는 이제 그 포토존이 있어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모루박물관도 있고 또 다양한 그 옛날 우리 조상들이 사용했던 그런 이제 유물들이 가득한 보물창고입니다. 저쪽에 보면은 이제 전통 정지, 정지라면 제주도 말로 우리 부엌을 말하는데요. 살래. 또 그 2층에 보면 전망대도 있고, 예, 제주 전통 고제, 조상들의 얼과 지혜가 담겨있는 그런 이제 체험 공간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쪽에는 이제 고제 박물관이거든요. 예, 가는 곳곳마다 이렇게 한라봉이 이렇게, 예, 여러분들을 반겨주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런 데가
어린이가 체험을 하고 있는데요. 가족 단위, 연인들, 다양한 그런 이제 관광객들이 찾고 있습니다. 한라봉 포토존, 제주 한라봉입니다. 여기는 제주 서귀포시 남원읍 하례리에 위치한 쇠소깍 산물관광농원입니다. 쇠소깍하고 거리가 불과 한 200~300m 떨어진 그런 상류에 있는데요. 소리천을 가로지르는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렇게 한라봉 체험농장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제주에 오시면 맛있는 제주 감귤, 한라봉 감귤도 보시고 또 직접 따서 먹어보는 그런 체험 활동도 해보시는 것이 어떻습니까? 쇠소깍 산물관광농원 유물박물관입니다. 네, 여기도 이제 고제, 옛 이제 집을 지을 때 상모루나 뭐 옆에 이제 기둥으로 사용했던 그런 이 고재들이 이렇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다 뭐 철제나 시멘트로 집을 짓지만 옛날에는 초가집이 다 이런 이제 썩지 않는 나무들을 이용해서 이런 고재를 이용해서 집을 지었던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기는 그런 곳입니다. 예, 대장간에서 볼 수 있는 모루들. 이쪽 가는 곳마다 다 신기합니다. 이렇게 문을 통과하면 이렇게 한라봉들이 아름답게 나무에 주렁주렁 탐스럽게 달려 있습니다. 여기 이제 포토존들도 이제 다 이제 마련되어 있어 가지고요. 재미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사시사철 볼 수 있는 관광지입니다. 제주도의 전통 관광지, 유물 관광지. 사계절이 이제 사계절마다 이게 보면은 한라봉이 꽃이 피고 또 열매가 맺고 한라봉이 커가는 그런 이제 모습들을 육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체험 공간이고요. 여기는 이제 유물박물관이 되다 보니까 청소년들이 여기 찾아서 조상들의 얼과 지혜를 배울 수 있는 그런 학습 공간도 있습니다. 여기가 그 공간으로는 아주 인기인데요. 제주도 지역에서는 최고일 겁니다, 아마.
옛날에 보면은 이제 세막, 경운기 같은 게 보관하는 세막인데 소, 달구지 이런 것들을 이제 보관하고 농기구를 보관했던 그런 거거든요. 예, 여기도 보면은, 예, 위치는 여기가 하례로 90번지입니다. 서귀포시. 예. 이렇게 옛날 이제 약을 잇거나 뭐 참기름, 깨볶아서 찍는 그런 보듯이 세막이죠. 세막 이렇게 경운기 보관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농기구 박물관입니다. 예, 그 옆에도 가는 데마다 이렇게 한라봉이 이제 같이 이제 아름다움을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곳에 언제든지 자주 올 때마다 이게 새로운 감각들이 있습니다. 우리 문창민 원장님이 이제 평일에는 이제 문창민 한의원에서 일을 하다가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에는 여기 와서 이제 일일이 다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구성해 놓은 곳이고요. 이곳은 또 문창민 한의원 원장님하고 아버님이 30년 이상을 이런 유물들을 갖다가 없어져가는 이 유물들을 갖다가 보관해서 이 하우스 안에다가 이렇게 유물박물관, 보물창고를 마련해서 여러분들이 관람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광범위하게 유물들이 보관되어 있는 곳은 전역에 걸쳐도 이곳만큼 큰 데는 없을 것 같습니다. 멍석, 집으로 만든 멍석이죠. 돗자리가 없을 때 사용했던 고제박물관. 가족 단위의 관광객들이 자꾸 애들이 신기한 듯 부모님한테 요 사용 목적이라 할까 어떤 물품인지 궁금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제주도 부엌을 풍자한 곳입니다. 여기 그릇들이, 다양한 그릇들이, 사기 그릇들이 있고요. 물 먹는 제주 항아리. 제주도 사람들이 부엌을 정지라고 하였다. 대한민국 대부분의 지역은 부엌에서 취사와 난방을 동시에 이루어냈지만 제주도 사람들은 정지에서 취사만 하였다. 정지 벽 쪽에 돌을 품자 모양으로 세우고 그 위에 솥을 올려놓았다. 품자 모양으로 세운 돌은 솥떡이라고 하였다. 저게 솥떡이죠.
솥을 이제 솥, 그 밑에 이제 돌 같은 걸 이렇게 이제 올려놓은 거죠. 이게 솥떡입니다. 솥떡. 저 뒤쪽에는 이제 밥자, 국자 이런 것들이 돼 있고요. 예. 요게 살래입니다. 살래. 찻장이죠. 찻장. 예, 살래, 살래, 살래. 제주도 말로 살래. 예, 이렇게 그릇들을 씻어서 보관해 놓았던 그런 이제 찻장이죠. 예, 정지문. 옛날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 피아노가 없을 때 풍금이죠. 풍금 소리, 선생님이 풍금을 틀어주면 풍금 소리에 맞춰서 노래를 부르던 그런 생각들이 떠오릅니다. 여기는 뭐 애기 구덕도 있고요. 괴짝도 있습니다. 이제는 괴짝이 없어졌죠. 괴짝. 가는 곳마다 이렇게 제주 항아리와 한라봉, 예, 포토존들이 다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거 한라봉은 이제 울타리 넘어가지고 이쪽으로 나왔네요. 보기 좋습니다. 또 이곳에는 또 전시장이 있습니다. 전시회나 뭐 음악회 같은 이제 공연을 할 수 있는 공연장도 있고요. 아주 다양한 이제 활동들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뭐 사진 전시회, 뭐 음악회, 그리고 이제 뭐 공연, 뭐 이렇게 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서귀포시 쇠소깍 산물관광농원으로 놀러 오셔서 일상에서의 피로를 말끔하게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곳 위치는요, 서귀포시 남원읍 하례로 90번지에 위치해 있고요. 이쪽 방문이나 뭐 예약을 하실 분, 또 이제 택배, 한라봉이나 천혜향 같은 거, 또 이제 그 가을이나 이제 겨울철 같은 데는 노지감귤 맛있습니다. 여기 당도가 이제 뭐 13, 14 브릭스가 나오고 하는데 택배 주문도 가능합니다. 여기 예약 번호는요, 064-767-9953으로 하시면 됩니다. 많이들 놀러 오십시오.